이렇게 작아요. 이게 말이 되나요? <laughs> 여러분 보이세요? 힐캠 여러분 반갑습니다. 홍캠프의 홍입니다. 오늘도 영상을 찍기 위해서 야외로 출동을 했습니다. 오늘은 에어 매트에 대해서 한번 또 이야기를 해볼 겁니다. 요 매트 좀 익숙하지 않으세요? 지난번에 영상에 담았었던 캠프웍스의 에어라이트라는 제품입니다. 요게 제품 자체가 부피, 무게, 또 그리고 금액, 퀄리티 이런 것까지 모두 다 한 번에 잡았다. 그래서 지난번 제 영상이 업로드가 되고 80%의 전체 사이즈의 80%의 소진이 있을 정도로 굉장히 인기가 많았다. 그리고 지금도 추가 입고가 되고 있지만도 계속적으로 지속적으로 품절이 되고 있다라고 말씀을 주셨습니다. 그래서 오늘 한번 더 영상에 담아 보면서 220 사이즈, 지난번 영상에 없었죠? 예, 요거 3인용 제품, 그리고 100 사이즈, 요것도 지난번 영상에 없었어요. 근데 1인 제품으로 조금 더 넉넉하게 쓸 수 있는 제품을 가지고 나왔습니다. 그리고 3인용 있죠? 요거 3인용이거든요. 요거에 대한 구독자 이벤트도 진행을 할 거니까 영상을 끝까지 시청하시길 바랍니다. 그럼 오늘도 시작해 보도록 하죠. 오늘도 캠프웍스입니다. 그렇다면 제품의 구성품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죠. 일단은 상자에서 모두 꺼내놨는데 이 에바 케이스, 지난번에도 보여드렸던 에바 케이스가 가장 눈에 띈다. 근데 오늘 준비된 제품이 요게 100이잖아요. 100 사이즈를 넣기는 사실 케이스가 클 정도예요. 왜냐면 여기는 아예 여기 면적에 닿지도 않아요. 닫았을 때 여기는 닿지도 않는다. 그런 걸 알 수가 있고, 기본적으로 일단 매트 본체가 있습니다. 요거 사이즈는 200에 100, 높이가 12cm로 되어 있습니다. 지금 부피가 굉장히 작다는 것도 알 수가 있어요. 그리고 제품의 사용 설명서가 하나가 동봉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요거 말고 기본적으로 이 제품은 에어 제품이기 때문에 수동 펌프가 들어가 있어야 되는데, 수동이 아닌 이 전동 펌프를 유선으로 사용을 할 수 있는 600W급의 전동 펌프를 넣어주고 계세요. 지난번 영상에서도 이 제품 일정 부분 소진이 되면 보내드릴 수 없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대표님께서 감사하게도 쭉 이 제품을 고집해서 보내주고 계십니다. 정말 그거는 <laughs> 감사합니다. 그래서 수류탄 펌프가 있는데 제품 자체도 굉장히 작고, 그리고 손잡이가 되어 있고, 그리고 직관적인 버튼 있죠. 온오프 버튼이 있고, 그리고 바람이 나오는 곳, 바람을 빨아들일 수 있는 곳, 요렇게 아주 쉽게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호스가 있고, 호스 끝에 다양하게 연결해서 사용을 할 수가 있는 노즐이 여러 가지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 포인트 상당히 마음에 듭니다. 그리고 여기에 사용 설명서, 그리고 요거를 담을 수 있는 파우치가 하나가 동봉이 되어 있습니다. 요거는 전 제품 모두 구성품이 다 동일합니다. 하지만 제품의 사이즈만 다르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그리고 한번 정리하고 돌아오도록 하죠.
여러분 어때요? 이거 썸네일에 들어갈 건데 이게 2리터짜리 물병입니다. 그리고 이게 3인용짜리 220에 200 사이즈 높이가 12cm 에어매트의 부피입니다. 이렇게 작아요. 이게 말이 되나요? 그리고 <laughs> 사실 제가 다 못 외워서 적어왔어요. 이게 뭐냐면 이 에어매트가 판매되고 난 이후에 실제 후기에 대해서 제가 좀 적어왔습니다. 이거는 네이버에서 보실 수가 있어요. 스토어에 있습니다. 실제 후기가 수납 부피가 진짜 작다, 그리고 가볍다, 그리고 마감이 좋더라, 그리고 가방도 좋더라, 그리고 내가 이중공간지를 쓰고 있었는데 기변하기를 잘했다, 또 그리고 하드케이스 있죠. 하드케이스가 마음에 든다. 이제 그게 가방이 좋다, 이거 같은 뜻이죠. 그리고 테트리스에 대한 부담이 줄었다, 이 얘기. 그리고 이게 <laughs> 저도 좀 재밌었는데 기존의 이중공간지를 무겁고 커도 그냥 신경 안 쓰고 사용을 하고 계셨대요. 근데 영상을 보고 혹해서 구매했는데 완전 만족한다 라고 적어 주셨습니다. 이렇게 다양한 의견들을 주셨어요. 근데 대부분 보면 가볍다, 작다, 품질이 좋다, 이게 다 통용이 되고 있는 거죠. 일단 에어 주입구입니다. 에어를 한번 넣어 볼 건데 일단 덮개가 되어 있고요. 헐키 밸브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근데 요거 핀 있죠? 요 핀이 살짝 돌아서 안으로 들어가면 요게 공기가 배출되는, 빠지는 거예요. 그리고 요 핀이 튀어나오게 되면 공기가 들어갈 수 있는 준비가 되어 있는 거죠. 그리고 여기에 보면은 AL12200220 이렇게 써 있어요. 이게 뭐냐면 시리얼 넘버입니다. 요 제품 각자 하나하나마다 시리얼 넘버가 부여가 되어 있기 때문에 이 제품이 언제 생산이 되어 있고 어떤 색상, 어떤 사이즈인지 그런 것들을 다 알 수가 있다. 그래서 품질 관리를 위해서 제품 하나하나 이렇게 개별 시리얼 번호를 부여를 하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그만큼 품질도 믿고 사용할 수 있는 바로 에어라이트입니다. 이제 에어를 넣어볼 건데 사실 지난번 영상에서는 제가 이거 있죠, 리드선이 없어가지고 짧아서 제가 제대로 에어를 넣는 모습을 담지를 못했었거든요. 근데 오늘은 리드선까지 제대로 갖고 왔고 600W 수류탄 펌프로 넣고 빼는 것까지 다 영상에 담아 볼 겁니다. 좀 궁금하셨던 분들이 있나 봐요. 넣고 그리고 마지막에 빼가지고 제품을 수납을 할 수 있는 영상 있죠. 거기까지가 궁금하셨던 분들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영상이 더 중요하다, 그런 이야기를 해볼 수가 있는 거죠. 아마도 600W급이라 금방 들어갈 겁니다. 벌써 보이시죠?
근데 지금 보신 것처럼 저는 맨 마지막에 이 전동 펌프를 이렇게 제거할 때 있죠. 제거할 때 끄고 빼는 게 아니고 빼면서 나중에 끕니다. 예, 왜 그러냐면 요 아까 그 핀 있잖아요. 그 핀이 간섭이 생기면 에어가 마지막에 빠질 수가 있어요. 거꾸로. 그래서 저는 일부러 맨 마지막에 전동 펌프를 해체를 하고 전원을 끈다. 그거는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이렇게 해서 사용을 할 수가 있고, 그리고 많이 궁금해 하셨던 게 제품이 탄탄하냐, 그거를 좀 궁금해 하셨어요. 왜냐면 무게가 가벼운 만큼 부피가 작은 만큼 탄탄하냐, 그거를 많은 분들이 궁금해 하셨다는 거죠. 아, 그거야 당연히 보여드릴 수 있죠, 여러분. 어때요? 탄탄한 게 표시가 나나요? <laughs> 허리 또 조심해야 되는데. 이게 이중공간지 매트잖아요. 이중공간지 매트는 이 폴리에스테르 원사 수만 가닥이 제품의 이 공기층을 잡아주고 있기 때문에 탄탄할 수밖에 없다라는 거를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이 제품도 다르지 않아요? 그래서 에어를 빵빵하게 넣어줬을 때는 탄탄하다, 그런 걸 알 수가 있고, 그리고 만약에 아, 나는 너무 탄탄한 거 좀 힘들다, 허리가 나는 좀 부드러운 게 쓰고 싶다, 그럴 때는 에어 압을 조절을 하면서 나한테 맞는 쿠션감, 그런 거를 찾아갈 수가 있다는 거죠. 이게 여러분, 오! 기본적으로 탄탄하지가 않으면 이런 거를 할 수가 없는 거죠. 어때요? 굉장히 탄탄하다, 그런 걸 알 수가 있는 거죠. 탄탄하지가 않으면 <laughs> 여러분 보이세요? 지금은 보시는 것처럼 굉장히 탄탄합니다. 하지만 여기서 나는 아, 이게 나는 너무 힘들다, 이 탄탄한 게 좀 싫다, 이럴 때는 이렇게 해서 좀씩 말랑말랑해지죠? 어때요? 훨씬 더 말랑말랑해졌죠? 나한테 맞는 쿠션감을 찾아갈 수가 있다는 거죠. 어때요? 좀 더 들어가는 거 보이시죠? 이렇게 해서 부드럽게도 사용을 할 수가 있고 단단하게도 사용을 할 수가 있는 게 바로 이중공간지 에어매트 에어라이트입니다. 예, 그렇게 되면은 아까의 그 탄탄함, 든든함 이런 거에서 조금 말랑말랑함, 편안함, 조금 더 이 쿠션감 있는 그런 느낌으로 다가갈 수가 있다는 거죠.
근데 지금도 사실 에어가 많이 빠진 상태인데도 잘 받쳐줍니다. 왜냐하면 누웠을 때는 무게가 분산이 되잖아요. 힘이 한 곳으로 집중되는 게 아니고. 그렇기 때문에 아까 눌렀을 때 굉장히 말랑말랑하지만 누웠을 때는 몸이 무게가 분산이 되기 때문에 어느 정도는 받쳐준다는 거죠. 근데 물론 여기서 이제 이렇게 누르면 보세요. 이렇게 누르면 많이 들어가겠죠. 하지만 누워서 체중이 분산됐을 때는 어느 정도 지지해 준다는 거죠. 그리고 여러분, 이 제품은 제가 지난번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는데 이 제품은 국내에서 유일한 CPU 에어 매트라고 설명을 드렸습니다. 그게 뭐냐면은 예전에 PVC 에어매트 있죠. 거기서 업그레이드 됐다. 그래서 coated poly 업그레이드 제품이다. 그래서 CPU 에어 매트입니다. 근데 하지만 여기서 그 굉장히 고가인 TPU 에어매트 있죠. 그 TPU 에어매트와는 같은 성질을 가져간다. 그렇기 때문에 무게, 부피는 줄이고 쿠션감, 이런 기능, 성능 이런 것들은 업그레이드 해준다. 이게 굉장히 포인트라는 거죠. 제가 사실은 이 제품을 대표님한테 말씀드린 이유가 있어요. 왜냐면 이 제품을 영상을 찍고 구독자 이벤트를 하기 위해서, 그리고 최근에 또 3인 가족이 많잖아요. 그래서 3인 가족에 맞는 제품을 이야기를 했거든요. 일단 그래서 제가 영상의 초반에 223인용이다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래서 지금 이렇게 딱 누워보면, 뭐 여기도 지금 여유 있게 누웠거든요. 여기 한 명, 두 명, 뭐 세 명, 이렇게 해도 이쪽에도 끝에도 여유가 있다. 그래서 충분히 아이를 포함한 3인 가족은 누워서 잘 수 있는 그런 공간을 제공을 한다는 거죠. 그리고 기존 이중공간지 매트에 대비해서 가격은 38%가 다운이 됐고 무게나 부피는 50%가 줄었다. 그렇게 이야기할 수가 있고, 그리고 심지어 높이는 10cm가 아닌 12cm로 20%가 업그레이드 됐다는 거죠. 높이가 올라갔는데도 불구하고 더 작은 부피를 가지고 있다. 이게 에어라이트입니다. 그리고 구독자 이벤트를 지금부터 시작해 볼 겁니다. 일단은 본 영상에 구독, 좋아요, 알림, 댓글 이렇게 꼭 해주시고 기본적으로 돼 있어야 돼요. 그리고 캠프웍스 에어라이트 좋아요, 홍캠프 응원합니다라고 꼭 적어 주셔야 됩니다. 그러면 제가 이 제품 있죠, 이 제품을 하나를 보내드리도록 할 겁니다. 근데 새 제품은 아니고 요 영상 속에 지금 이 제품을 보내드릴 겁니다. 일주일 있다가 추첨을 해서 한 분에게 보내드리도록 할게요. 그리고 한 가지 더 말씀드리면 요거 사이즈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야 될 텐데, 요거 사이즈는 12cm 고정이에요. 그리고 이쪽 있죠, 요 길이 2m도 고정입니다. 하지만 요 폭이 80, 100, 120, 140, 160, 180, 200, 220, 240, 260, 280, 300까지 다양한 사이즈를 보유하고 있다는 거죠. 그리고 높이 40cm짜리 제품도 있어요. 그거는 100, 150, 200으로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100짜리도 한번 펴보긴 펴봐야 될 거 아니겠어요? 근데 이게 말이 됩니까? 이렇게 작아요. 예? 이게 뭐 1.5p 정도 될 것 같아요. 100 사이즈니까 1인용은 아니고 1.5p 정도 되는데 이렇게 작다는 게 말이 안 됩니다, 진짜.
어때요? 굉장히 탄탄합니다. 밑에 거는 지금 제가 에어를 많이 뺀 상태예요. 하지만 위에 거는 지금 굉장히 탄탄하다, 그런 걸 알 수가 있습니다. 밑에 거는 사실 구독자분들 선물용인데 이 제품 있죠. 요거는 제가 앞으로 쓰려고 <laughs> 요거 달라고 말씀드렸어요. 길이 200, 그리고 폭이 100, 그리고 높이가 12입니다. 솔직히 저 지금 이렇게 누워있는데 조금 살짝 불편하게 누우면 아이하고도 둘이 누울 수 있을 정도예요. 예. 혼자 누웠을 때는 굉장히 넉넉한 공간을 제공을 하고 있어요. 양쪽 팔이 지금 이만큼씩 남아요, 양쪽으로. 하지만 아이하고 누웠을 때도, 예, 요 정도 오면은 아이하고 같이, 예, 잘 수도 있다. 요 정도 사이즈다. 200에 100, 12cm입니다. 이제는 거꾸로 이 제품을 한번, 예, 철수를 해보도록 하죠. 영희 말고 철수요. 어때요 여러분? 이거 쭈그러든 거 보이세요? <laughs> 이 정도까지 패킹이 된다는 거죠. 아, 그리고 캠프웍스의 제품에 대해서는 서비스도 걱정하지 말고 사용을 하십시오. 예, 제품 품질에 대해서도 굉장히 굉장히 자부심을 많이 갖고 있는 브랜드가 아닐까 생각을 해보는 거죠. 신생 브랜드지만, 예, 우리 어디 가서도 AS는 빠지지 않겠다, 이런 생각을 가지고 계시더라고요. 그리고 제품을 얼마 전에도 이 중국 현지 공장에 가서 제품의 품질에 대해서도 꼼꼼히 직접 따져 보셨던, 예, 그런 캠프웍스입니다. 어때요? 아까하고 똑같이 접어졌죠? 여기 <laughs> 가방이 여러분, 가방이 지금 민망할 정도예요. 이게 전 사이즈 동일하게 지금 가방이 이렇게 들어가고 있으니까 가방이 남는다, 이런 것도 알 수가 있는 거죠. 요게 지금 100입니다. 그리고 여러분 알아두실 게, 바람을 뺄 때는 무선보다 유선이 확실히 세요. 아, 그리고 참고로 여러분, 제가 마지막에 여기 이렇게 잡고 있었잖아요. 벌어지게 위아래가 붙으면 안 되니까. 아무래도 이제 에어를 빼다 보면은 저쪽 멀리 있는 에어가 안 빠졌는데 여기가 압축이 돼 버리면 뒤쪽이 잘 안 빠져요. 그래서 여기를 살짝 잡아줬다, 그런 느낌인 거죠. 아 참, 그리고 자세히 보시면 에어매트 접합부입니다. 굉장히 꼼꼼하고 깔끔하게 돼 있는 거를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요런 데 있죠. 포개지는 부분 깔끔합니다. 폭 100짜리인데 이 제품도 보면은 깔끔한 마감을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접을 때 여기 초기에 딱 그 접혀있던 라인 있죠.
그 라인대로 접어주시면 됩니다. 어때요? 기가 막히게 패킹이 됐습니다. 어때요? 기가 막히게 패킹이 됐죠? 근데 이렇게 돌돌 말아도 되고 가방에 넣을 때 있죠? 조금 이렇게 가방에 들어갈 수 있는 사이즈로 각을 잡아서 만들어줘도 좋다는 거죠. 딱 들어가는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죠? 어때요? 여러분 어때요? 오늘 지난번에 이어서 에어라이트 두 번째 영상을 한번 담아봤습니다. 실제로 지난번에 좀 비교되는 디테일한 영상도 살짝 담아봤고, 그리고 찐 후기도 영상에 담아봤고, 그리고 이제 많은 분들이 제품에 대해서 알아봐 주셨다는 거에 대해서 저도 사실은 솔직히 깜짝 놀랐다. <laughs> 그런 느낌이었고, 그리고 저도 써보니까 좋긴 좋더라, 인정할 수밖에 없더라, 그런 걸 알 수가 있는 제품이었다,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찐 후기를 남겨주셨던 것처럼 부피, 무게, 가격, 그리고 패킹 사이즈 이런 것들을 너무나도 만족스럽게 만들었던 제품이다, 이런 생각이 들었고, 그리고 탄탄하게 혹은 또 조금 약간 그 쿠션감 있게 나의 마음대로 조절을 해서 사용할 수 있다, 이 포인트도 상당히 마음에 들었고, 물론 <laughs> 근데 그건 이 제품 말고도 다른 제품도 마찬가지예요. 그리고 우연치 않게 최근 영상에 구독자 이벤트를 좀 많이 하게 됐어요. 근데 이번 영상 이벤트에도 꼭 많은 분들이 참여하시기를 바라고, 그리고 220짜리 제품을 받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언제나처럼 안전한 캠핑, 힐링하는 캠핑, 즐거운 캠핑 되시고요. 안캠, 힐캠, 질캠, 홍캠프의 홍이었습니다. 안녕! 근데 저 양말 어떡하죠? <laughs>